트러블이래 다 그래 세 보인대 어쩔래.
난 멋부리네 따끔이네. Yeah, I'm a lady. 목 말리네. 불편한 말들이 또 선을 넘어 난 또 보란 듯 해내서 보여줘 버려. 나도 사랑을 원해. 나도 평화가 편해. 하지만 모두가 자꾸 건드리네. Don't touch me. 내 멋대로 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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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I don't care. Yeah yeah 내 맘대로 해.
자꾸 건드리네. Don't touch me. 괜찮아 걱정 마 속으면 즐거워.
몇 살을 먹는데도 절대로 난 안 꿀리는 걸.
따라하고 싶지 않아. Wanna be original. 남의 눈치 보지 않아. 자꾸 건드리네. Don't touch me.
Huh? Tell me who's hot or not.
I know it's too late. 마음속으로 난 다 알고 있잖아. 결국에는 선을 넘게 될 거라는 걸. I'm warning to myself. 너 그러면 안 돼. 매분 매초 내 맘이 내 맘을 추월해. Out of control. 나를 감시하는 저 spot spot spotlight. 비출수록 어둠 속으로 빨려들어. 끝이 보이는데 I know it's not right. I can't stop me, can't stop me. 내 앞에 놓여진 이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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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ne. 건너편의 너와 난 이미 눈을 맞춰. 느끼고 싶어 짜릿한 highlight. I can't stop me, can't stop me. I can't stop me, can't stop me. 눈 감아달라고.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화여자대학교 중앙댄스 동아리인 액션에서 활동하고 있는
소비자학 전공 주은혜,
의류산업학과 안민지,
독어독문학과 홍수민,
역사교육 전공 진민입니다.
<laughs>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춤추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그 유튜브 보니까 이대 중앙 댄스 동아리 액션이 있더라고요. 그 유튜브에서 이 선배들이 춤추는 모습을 봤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여기 액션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네, 저도 민이랑 비슷한 이유인데요.
저는 어릴 때부터 케이팝 댄스 되게 즐겨 춰왔었는데 대학교 와서는 뭔가 색다른 도전을 해보고 싶었고 액션에서는 락킹이나 waacking 그리고 걸스 힙합 등 되게 많은 장르를 시도를 해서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도 어릴 때부터 취미로 춤을 많이 추다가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하려고 조금 쉬어가지고 공부를 해서 이화여자대학교에 왔으니까 다시 취미생활로 춤을 제대로 춰보고 싶어가지고 중앙댄스 동아리를 찾아서 가입하게 됐습니다.
저도 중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댄스부를 했었는데 이제 입시 끝내고 공부랑 이제 또 대학 공부랑 병행할 수 있는 동아리를 찾아보다가 이제 액션이 중앙 동아리니까 이화를 <laughs> 대표하는 동아리에 들어가고 싶다 해서 지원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저는 일단 너무 편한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춤이 굉장히 움직임이 큰 활동인데 이런 움직임이 큰 활동에도 정말 레깅스가 너무 편해요.
저도 레깅스 입었을 때 되게 불편하고 너무 꽉 끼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런 느낌 전혀 안 들 정도로 되게 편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춤출 때 레깅스를 자주 입어가지고 여러 브랜드 제품들을 많이 접해봤었는데 이번에 새로 입어보니까 신축성이 되게 좋아서 춤추기에도 편하고 원단이 약간 얇은 편이어서 움직임을 보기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가 부드럽다 보니까 춤출 때 약간 움직이거나 할 때 너무 끼거나 막 불편하지 않고 기분 좋게 착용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레깅스 이것저것 많이 사 입었었는데 또 약간 잘 잡아주면 너무 두꺼워서 답답하고 또 편한 거는 좀 핏이 안 예쁜 것 같아서 춤출 때는 많이 못 입었었는데 이번에 이걸 입어봤는데 편한데 또 예쁘게 잡아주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패션365와 함께 이렇게 촬영 진행해서 너무 즐거웠고 저희 이화여자대학교 중앙댄스 동아리 액션도 유튜브에 영상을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영상도 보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